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박성식 프로의 넥스트 레벨입니다. 저번 레슨 때는 제가 드라이버 비거리에 대해서 좀 레슨을 도와드렸는데 오늘은 여러분 드라이버 방향성에 대해서 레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회전하니까 확실히 가운데로 가고 있습니다.
예. 무지개색 나왔잖아요. 잘 쳤다고. <laughs> 완전 good이요.
아, 네.
완전 다른 사람이 됐네요. 아, 오늘 너무 기분이 너무 좋은데요? <laughs> 그래서 오늘 또 특별한 출연자 두 분을 또 모시고 왔는데요. 자, 짧게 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독학으로 8개월 동안 연습 중인 정민교라고 합니다. 일명 와이파이라고 슬라이스가 났다가 훅 났다가 왔다 갔다 하는 것 때문에 티샷에
아, 와이파이. 좀 약간 왼쪽 오른쪽 그냥 왔다 갔다 하시고, 그쵸?
예.
8개월 차니까 뭐 충분히 이해가 되고요. 그러면은 라운딩을 혹시 나가셨나요?
내일 모레 첫 라운딩 나가게 됐습니다.
아, 오늘 마침 또 잘 나오셨네요. <laughs> 아니 근데 왜 항상 다 피지컬이 다 좋으신지 옆에 분 좀 짧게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33살 장재영이고요. 구력은
저랑 나이가 92년생이세요?
예, 세상에나.
아, 저랑 동갑이시네요. <laughs> 아, 네.
<laughs> 저는 구력 이제 4년 차 됐고요.
4년 차요.
예, 필드 경험은 많진 않고 스크린을 주로 다녀서 이 사연 접수 당시에는 슬라이스가 많이 났거든요, 필드에서.
아, 슬라이스가요.
예, 근데 이제 요즘에 또 교정하다 보니까 훅이 많이 나더라고요.
아, 또 이제 교정하면서 훅으로 돌아갔구나.
예.
두 분이 이 드라이버 방향성 때문에 오늘 이렇게 나와 주셨는데 좀 어느 분이 먼저 나오실 예정이세요?
이거 제가 먼저 나가겠습니다.
예.
아, 그래요? 오케이. 아주 좋습니다. 자, 와, 8개월 되신 스윙 뭔가 궁금한데요? 오, 오케이. 약간 오른쪽으로 가는데 오케이, 이번 건 좀 위험했죠?
예.
<laughs> 자, 한 두 개 정도 더 쳐볼게요. 와, 근데 저는 일단 박수를 한번 쳐보고 싶어요. 이게 8개월 차에 지금 스윙도 생각보다 기대 이상이거든요?
아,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이 심리적인 게 굉장히 좀 중요한데 좀 잡았을 때 좀 어떤 생각이 좀 들어요?
네. 오비만 나지 말아야지 하면서 살살 치려고 노력을 하는데 또 막상 그렇게 되지 않더라고요.
아, 살살 치는 느낌으로요? 아, 오케이. 머리 스타일이 요즘 유행하는 머리 스타일인데.
예, 겐지 스타일이라고.
아, 그래요? 기르고 있다가 잘랐거든요.
자르셨잖아요, 그죠? 예.
예. 가족이 계속 뭐라고 해가지고. <laughs> 어우.
오케이. <laughs> 괜찮아요.
네.
오케이. 자, 한 두 개만 더 쳐볼게요.
네.
오케이. 어우, 뭐 힘은 두 분 다 막상 막한데요. 오케이. 자, 마지막으로 앞모습 한 번만 다시 한번 볼게요.
네.
오케이. 괜찮아요. 너무 잘 봤습니다.
네.
아, 예. <laughs> 자, 너무 두 분 다 잘 나오셨어요. 그립이 똑같아요.
아.
우선 저는 항상 레슨을 할 때 이 기본기부터 먼저 보거든요. 두 분 다 오늘 너무 잘 나왔다 제가 아까 앞서 말씀드렸는데 공통돼 있는 점이 있어요. 그립이 굉장히 스트롱해요.
아,
네. 위크 그립 같은 경우에는 관절이 아예 안 보일 수도 있고 아니면 하나에서 하나 반 정도? 뉴트럴은 두 개에서 두 개 반. 뭔지 아시겠죠? 스트롱은 엄지가 유독 많이 오른쪽으로 기울면서 세 개 혹은 또 많이는 뭐 네 개 다. 이제 왼손은 다 알거든요. 근데 오른손 그립에 대한 레슨을 잘 안 하더라고요. 거꾸로 넘어가면은 위크이고 이게 뉴트럴이면서 이게 훅인 거예요. 내가 이걸 스트롱으로 잡으면 얘는 약간 위크성으로 다시 잡아줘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그게 뉴트럴이 돼요. 스트롱, 위크 그러면 뉴트럴이죠.
네.
근데 두 분 다 스트롱, 오른손도 스트롱이에요. 이렇게 뒤집어져 있으면은 왜 이게 공치기가 어렵냐면, 저도 이거 뒤집어서 이렇게 한번 쳐볼게요. 자, 굉장히 스트롱해요. 벌써 왼쪽 갈 것 같아, 여기서. 어우, 보여요 지금? 왼쪽 가잖아요. 보셨죠 지금?
네네.
네.
자, 이 오른손 그립이 스트롱 그립이면 왜 위험하냐면 이 드라이버는 채가 가장 긴 클럽이거든요. 그러면은 이 릴리즈 속도가 가장 빠른 클럽이에요. 이거를 이렇게 잡잖아요? 그럼 내가 돌 때 헤드 어떻게 돼요?
닫혀 있습니다.
닫히는, 똑같은 돌림이어도 헤드가 훨씬 더 많이 닫혀 있어요.
네.
그러면 훅 그립 잡는 사람은 드라이버를 어떻게 쳐야 돼요? 이렇게 쳐야 돼요. 그러다 보면은 오른쪽으로 아까 막 몇 개 터졌죠? 그런 샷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분 다 아까 와이파이라고는 했지만 사실상 약간 드로우 훅성이에요, 구질은. 근데 그걸 만회하기 위해서 보상 동작 하다가 오른쪽으로 터지는 이런 경우가 있는 거죠. 좀 이해 가시죠, 먼저?
네. 예.
그래서 제가 그립을 조금 이제 수정을 해드릴 건데 일단 장아마 씨부터 한번 그립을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자, 그립 한번 잡아보시겠어요? 오른손 잠깐만 떼볼게요. 자, 이게 지금 이거는 지금 울트라 스트롱 그립이에요. <laughs> 이쪽 한번 보시면 지금 너무 손가락으로 잡고 있어요. 손가락으로 많이 잡으면 여기가 어때요?
비어요.
공간이 많아지죠.
네.
그러면 많아지면 어떻게 돼요, 이걸? 덮잖아요.
아,
덮는 과정이 어떻게 돼요? 손등이 많이 돌아가는 거죠.
돌아. 네.
그래서 여기서 잡을 때 쫙 펴볼게요. 여기 약간 살짝 공간이 있어야 돼요.
아,
그러면 저는 보면은 여기 굳은 살이 살짝 있어요.
아,
네, 왜냐하면 이렇게 잡으니까 이렇게. 이해가셨죠?
네.
네, 오케이. 한번 다시 한번 셋업 해볼게요. 그래서 왼손은 좀 더 이쪽으로.
아,
그렇지. 그립을 좀 더 뉴트럴에서 살짝 좀 혹시 더 위성으로.
익성으로.
근데 저는 위그를 이제 추천하는 건 아니지만 약간 위성 느낌이 들어야 돼요.
아,
훨씬 좋아요. 자, 여기서 오른손 한번 잠깐 잡아볼게요. 아까 오른손이 이렇게 돼 있었어요. 그렇죠?
아, 네.
근데 얘가 아까보다 어때요? 좀 덜 돌아가 있죠?
네.
그러니까 얘가 훨씬 더 감아 잡기가 편하죠?
네.
그래서 오른손 그립의 가장 핵심적인 건 뭐냐면 엄지와 검지에 만들어진 이 선 있죠?
네.
보통 오른쪽으로 와 있어야 된다고 얘기는 많이 해요.
네.
근데 저는 약간 이거를 항상 턱 쪽으로 오는 느낌으로 잡으라고 해요. 턱.
음,
그래도 조금씩 풀려요, 이게.
네.
아, 뷰티.
아,
그립 이거예요. 일단 이제 한번 공을 한번 몇 개 쳐볼게요. 자, 전 그립을 일단 그립부터 한번 계속 볼게요. 초반에 오른쪽으로 좀 많이 갈 수 있어요. 자, 한번 스윙 해볼게요. 오케이. 그쵸? 제 말 맞죠? 오케이, 괜찮아요. 계속 쳐볼게요. 다시 오른쪽 계속 가도 되니까 편안하게. 오케이, 좋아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레슨 진짜 시작할 거예요. <laughs> 오케이. 그립을 이렇게 위그로 잡으니까 지금 어때요?
슬라이스가 계속 나요.
슬라이스가 나죠. 슬라이스가 나는 게 당연한 거예요.
네.
그동안 너무 강하게 잡았잖아요.
네.
근데 지금 약하니까 힘 못 쓰니까 어때요? 헤드가? 열려 맞는 거야.
열려맞는 느낌.
근데 지금 구질이 하나로 바뀌었어요, 우선.
네.
그럼 이제 우리는 무슨 연습을 할 거냐면 릴리즈를 연습을 할 거예요.
아.
릴리즈를. 그러면 릴리즈를 연습을 왜 어떻게 할 거냐면 훅 그립 잡는 사람은 릴리즈를 잘 못해요.
네.
많이 다치니까. 근데 이제 약간 윅성 느낌으로 갔죠.
네.
그러면 이제는 좀 더 돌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왜 돌리는 게 중요하냐? 그래야지 힘을 빼면서 칠 수 있어요, 공을. 이해 가셨나요?
네.
네. 자, 어드레스 한번 잠깐 가볼게요. 그리고 무조건 지켜주셔야 돼요. 백스윙 가시면서 이게 힘이 이제 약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얘가 이제 이렇게 맞는 거예요. 아까 그립이 강할 때는 그냥 이렇게 맞았던 건데,
아. 네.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이 toe 부분 있죠?
네. 네.
이 toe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맞는 느낌을 줄 거예요. 이렇게.
아.
뭔지 아시겠죠? 한번 툭툭 쳐볼게요.
네.
오케이. 자, toe가 오케이. 조금씩 들어오네요.
아.
그래도 오른쪽 가죠?
네.
조금씩 더 돌려봐요.
네.
툭툭 칠게요. 내려오면서 toe. 오케이. 아, 좋아요. 완전 good shot이에요, 이것도요.
아.
너무 좋은데요? 자, 오늘 주제가 방향성이잖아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미스가 한쪽 방향으로 나야 돼요.
아.
내가 한쪽만 두려워하는 곳이 생기잖아요.
네.
그러면 내가 훨씬 더 안정적인 플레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시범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레슨 받은 거를 저도 8개월 차로 다시 돌아갈게요. 자, 그립 바꿨어요, 지금. 그리고 이제 쳤는데 아까 이렇게 갔잖아요. 그쵸?
네.
미스 오른쪽이야. 자, 한번 다시 갈게요. 그립 바꿨어. 이상해. 여기서 그립 바꿨어요. 그쵸? 여기서 또 오른쪽 가. 그럼 저는 이제 오른쪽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미스가.
네.
그러면 제가 아까 얘기한 거 이거 어떻게 수정한다 그랬죠?
토를 빨리.
toe로 먼저 들어오는 느낌으로 한번 쳐볼게요. 약간 이제 드로우 살짝 이렇게 나죠?
아.
이렇게 쳐줘야 돼요. 뭔지 아시겠죠?
네.
제가 100% 장담하는데 이 샷은 없어질 거예요.
아.
Toe 확실히 어때요?
아.
많이 좋아졌죠?
네.
심지어 그냥 툭 쳤죠?
네.
이해 가셨어요? 그러니까 <laughs> 좀 <laughs> 그러니까 와이파이가 아니죠 이제.
네.
예, 오케이. 그렇게 하면은 좀 많이 좋아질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오케이.
자, 내일 모레 라운딩 나가신다고 했죠?
네.
골프의 첫 세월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러면 지금 또 갑자기 또 긴장이 또 올라와요. <laughs> 자, 한번 진짜 라이브로 한번 진짜 한번 가보죠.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자, 오케이. 자, 괜찮아요. 왜 괜찮냐? 미스는 일단 오른쪽으로 났어요.
네.
왼쪽이 아니라. 만약에 왼쪽으로 또 가잖아요?
네.
그러면 또 다음은 오른쪽 갈 수도 있어요.
아.
회전. 오케이. 괜찮아요. 약간 왼쪽 갔죠?
네.
오케이. 그래도 페어웨이예요.
네.
네. 오케이. 다시 한번 가볼게요. <laughs> 오케이. 어때요?
회전하니까 확실히 가운데로 가고 있습니다.
예. 무지개색 나왔잖아요. 잘 쳤다고. <laughs> 아, 너무 좋잖아요. 오늘 중요한 건 그립, 회전.
회전.
오른쪽 가기 시작하면 회전 더 집중하자. 오케이. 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장아마 씨, 그렇죠?
네.
아, 예. 아까 그립 제가 좀 공통돼 있는 점이 있다고 했는데 한번 그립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잡아보시겠어요?
네네네. 아, 네.
전 되게 솔직한 사람이거든요.
네.
제가 가장 안 좋아하는 그립 중에 하나예요.
아, 네.
<laughs> 그립 한번 잠깐 잡아보시면 여기가 다 보여요, 안에.
그러네요.
그러면 무슨 얘기냐면 지금 공간이 이렇게 돼야 돼요.
네. 아, 아,
제 그립을 한번 잠깐만 잡아볼게요. 저는 지금 장갑을 안 끼긴 했지만 저 오른손 봐봐요.
네.
보여요 지금요?
어, 어,
안에 있는 내용물이 하나도 안 보이잖아요.
네.
근데 아까 이렇게 잡고 있었어요. 이렇게.
어, 네, 네.
오케이, 자, 한번 다시 한번 잡아볼게요. 자, 거기서 오른손 그립 다시 잡아볼게요. 이런 느낌으로.
이야,
느낌 이상하죠?
이건 무조건 슬라이스인데요?
맞아요. 아까 그래서 얘기했잖아요.
<laughs> 네.
<laughs> 슬라이스 날 거라고. 그렇게 공을 몇 개 일단 쳐볼게요. 오케이. <laughs> 괜찮아요. 자, 세 개 다시 쳐볼게요. 자,
와,
하면서 아까 다 내용 들으셨죠?
그쵸.
헤드 toe 조금만 빨리 돌려볼게요.
네.
오케이. 자, 그립을 다시 제가 여기 보여드릴 게 있는데 여기 지금 보시면 한번 그립 왼손부터 한번 그냥 잡아볼게요.
네. 아, 네.
오른손 안 잡고. 이게 이렇게 벌어지면 안 돼요.
네. 어,
이게 벌어져, 그렇죠. 이게 못이라고 생각하고 이게 못이 이렇게 박혀야 돼요.
어, 어, 네.
이렇게. 이거 띄면 안 돼요. 자, 여기서 이제 오른손 한번 잡아봐요. 여기도 이렇게 꽂아야 돼요.
음,
여기, 여기. 뭔지 알겠죠?
네.
거의 티를 이렇게 박을 수 있을 정도의. 그렇지. 오케이, 좋아요.
어, 이거,
오케이. 자, 몇 개 지금 스윙 들어가기 전에 스윙도 좀 고쳐야 될 게 아까 좀 보면서 좀 있었어요.
네. 네.
우선 그립만 조금 적응시킬 그 시간만 좀 줄게요.
네.
자, 오케이, 좋아요. 자, 여기서 아까 배웠던 거 조금만 추가할게요. 그 toe 있죠?
네.
Toe 조금 빨리 닿는 느낌으로. 슬라이스 날 것 같죠?
네.
슬라이스 날 것 같으면 계속 열어칠 거예요?
아니죠.
아니죠?
네.
돌려쳐야죠, 이렇게. 우선 뭔지 알겠죠?
아.
네. 일단 이렇게 감싸듯이 쳐요. 오케이. 자, 이제 약간 드로우성으로 들어오죠?
네.
아까 배웠던 거 그대로예요. 거기서 제가 이제 백스윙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릴 게 있는데, 백스윙 좀 어떻게 올라간다고 생각하세요?
네. 네. 완만하게?
아, 완만하게요? 오케이. 제가 아까 뒤에서 보니까 헤드가 유난히 많이 머리 쪽으로 넘어가요.
맞아요. 예.
이게 이렇게 넘어가면은 이 무게가 여기 있죠?
네.
무게가 그러면 어디로 가야 돼요? 칠 때. 다시 일로 와야 돼요.
뒤로. 네, 네.
이때 이 범위가 넓어지면서 크면서 채가 많이 뒤에서 내려오면서 돌려치게 돼요.
아. 아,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이걸 어떻게 고쳐야 되냐면 이 헤드를 여기로 보내줄 거예요, 제가.
네.
그리고 헤드가 어디 보고 있느냐에 따라서 공은 반대로 간다 생각하면 돼요. 오른쪽 보고 있죠?
아, 네, 네.
그럼 보통 공은 왼쪽으로 가는 게 맞는 거예요.
아.
거꾸로 어떤 분은 이렇게 쳐요. 지금 헤드 어디 있어요?
왼쪽이요.
왼쪽 보죠? 네. 그럼 이분은 공을 오른쪽으로 치게 돼 있어요.
오른쪽으로.
일단은 몇 개 그냥 같이 천천히 쳐볼게요. 그렇지, 헤드 여기. 자, 여기서 그냥 툭 쳐볼게요.
오.
릴리즈, 오케이. 다시 한번 가볼게요.
아, 네네.
자, 백스윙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그렇지, 이쪽. 좋아요. 거기서 회전. 오케이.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좋아요, 지금 스윙. 오케이. 자, 지금 왜 오른쪽으로 터지냐면 그립 잘 잡고 백스윙 이렇게 간 거 이렇게 잘 수정했어요.
네, 네.
근데 칠 때 자꾸 이렇게 쳐요. 몸이 돌면서 헤드가 이렇게 앞으로 내려와야 되는데 계속 뒤에서 내려와요, 헤드가.
아.
네, 그게 아니라 여기서 몸이 돌면서 좀 헤드가 좀 앞으로 살짝 내려와야죠, 느낌이.
오케이, 스윙. 오케이, 좋아요. 조금만 더 해볼게요. 자, 지금 나쁘지 않았어요. 백스윙 top 모양 넘어가지 않게. 스톱! 자, 이거 지금 제가 여기다 뒀거든요.
네.
천천히 내려와 봐요. 공 치지 않고. 헤드가 지금 어떻게 내려오고 있어요? 얘 앞에서 내려오고 있잖아요.
아, 네, 네, 네.
근데 여기 뒤에서 내려와 봐요. 이렇게 치면 안 된다고요. 그럼 헤드가 열리잖아요.
아, 이렇게, 아, 네, 네, 네.
지금 느끼죠?
<laughs> 네.
리허설 한번 가볼게요. 100m만 그냥 친다 생각으로.
네.
오케이, 괜찮아요. 다시 한번 가볼게요.
아,
하면서 아까 헤드 회전 있죠?
돌리는 거, 네.
그거 같이.
네.
이거 금방 잡을 수 있어요. 자, 다시. 이거 미세하게 피하면서 헤드. 오케이, 들어온다 이제. 괜찮아요.
아, 아, 네네.
계속 쳐볼게요. 제가 100% 장담하는데 진짜 좋아져요. 자, 다시. 막 그립 잘 잡아. 이게 말하면 어렵잖아요.
네.
저는 보통 숫자로 많이 하거든요, 이거를. 자, 그쵸.
그림.
1번.
네.
2번은 뭐예요? 백스윙 top 들어볼게요. 그렇죠. 여기 헤드 무게 이렇게 안 가게 크로스.
네. 네. 네.
이게 2번이에요.
네.
그리고 3번은 뭐예요?
패스.
패스. 뭔지 아시겠죠?
네, 네.
그리고 4번은 뭐예요?
이거 돌리기, 헤드 돌리기.
그렇죠. 회전. 뭔지 아시겠죠?
네, 네.
네. 오케이, 한번 가볼게요. 자, 1번. 자, 위에서 2번, 3번. 오케이, 괜찮아요. 다시 한번 가볼게요. 지금 나쁘지 않았어요.
네, 네, 네.
다시 그립 잘 잡으시고 헤드 돌아가네요, 이제. 자, 위에서 2번, 3번. 오케이, 어때요? 많이 좋아졌죠, 이제? 진짜로요. <laughs>
아, <laughs> 네. 아,
저기 뭐라고 적혀 있어요?
스트레이트, 악성 스트레이트.
악성은 안 적혀 있었는데 <laughs> 하고 하나만 좀 더 추가하자 하면은 피니쉬는 무조건 끝까지 잡아야 돼요.
아, 네. 네.
20m 휠 것도 덜 휘어요, 진짜. 자, 이제 피니쉬까지 잡아볼게요. 자, 5번까지 추가할게요, 이제 마지막으로. <laughs> 잡아요, 잡아요. 어때요?
야.
휘는데도 좀 덜 휘죠?
네. 어.
무조건 잡아야 돼요, 피니쉬. 네. 저 아직도 기억나. 어렸을 때 피니쉬 안 잡고 해서 혼난 적 많거든요. 안 가게 잡아요. 피니쉬 잡으니까 어때요? 어색하죠?
네.
왜 어색한지 알아요? 그동안 너무 안 잡았으니까.
한 번도 안 잡았어요, 저는.
네, 봐봐요.
어.
피니쉬 잡으니까 지금 구질 확실히 좋아졌네요. 이제 초톨이라고 생각하시고, 자, 이제 리얼하게 빈스윙도 한 두 번 하시고, 네, 빈스윙 할 때 무슨 생각하는 줄 알아요?
네. 키 꽂고, 네. 네. 아, 무슨, 아.
1, 2, 3, 4번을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생각하고 들어갈 건지 생각하는 거예요. 자,
네.
와우. 어때요?
너무, 너무 좋습니다.
구질 어때요?
행복합니다, 이제.
와, 250 들어갔네요, 저기.
네.
그쵸?
네.
어때요? 살았어요, 죽었어요?
이건 살았습니다, 이것도.
네, 드라이버는 살면 되는 거예요. 완전 good이요.
아, 네.
완전 다른 사람이 됐네요. 아, 오늘 너무 기분이 너무 좋은데요? <laughs> 정아마 씨, 장아마 씨 오늘 좀 드라이버 방향성에 대한 레슨을 좀 받아봤는데 솔직한 소감 좀 얘기해 주세요.
드라이버의 방향성에 대해서 고민이 많아가지고 드라이버 잡는 걸 두려워했었는데 오늘 배운 걸 토대로 내일 모레 첫 필드에 나가서 자신 있게 드라이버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기본기 그런 걸 하면서 오늘 좀 많이 좋아졌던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장아마 씨는 좀 약간 처음에 좀 땀이 좀 많이 나시는데 좀 힘드셨죠?
네. 많이 힘들었는데 그만큼 값진 결과를 얻을 수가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여러분들 또 만약에 뭔가 드라이버 방향성이 안 좋다고 하면 첫 번째, 우리 그립부터 확인해보자. 두 번째, 백스윙 때 내 스윙이 어떻게 올라가는지 일단 먼저 확인해보자. 그리고 세 번째, 그걸로 인해서 내 내려오는 패스가 어떻게 내려오는지를 확인해보자. 그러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드라이버는 이 풀어지는 타이밍이 중요하다. 그래서 릴리즈 타이밍을 찾아가면서 피니쉬를 끝까지 잡는 연습을 하자. 그러면 여러분 제가 100% 장담하는데요. 지금보다는 훨씬 더 나은 드라이버 샷을 칠 거예요. 그래서 저만 믿어주시고요. 그리고 박성식 프로의 넥스트 레벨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또 다음 레슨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레슨에는 여러분들 긴 클럽만 잡으면 좀 뭔가 되게 불안하고 두렵지 않으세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롱아이언 잘 치기 위해서 특급 레슨을 또 준비해왔으니까요. 다음 시간 기대해 주세요.